최근 이재명 대통령이 주최한 문화강국의 꿈, 세계로 나아가는 대한민국 간담회에서 세계적인 성악가 조수미와 김혜경 여사가 선후배의 우정을 보여준 장면이 있었다. 행사 도중 이 대통령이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라고 조수미에게 말을 건넸다. 갑작스러운 질문에 조수미는 순간 놀라며 아우 떨려라고 말했고 곁에 앉아있던 김혜경 여사의 손을 덥석 잡으며 손 줘 봐봐라고 말했다. 김 여사는 미소를 지으며 손을 꼭 잡아주었고 이 대통령은 걱정하지 마시라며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었다. 이들의 인연은 예술 명문 선화예고로 거슬러 올라간다. 조수미는 이 회, 김 여사는 그로부터 사 년 뒤 졸업한 육 회 졸업생이다. 조수미는 서울대 성악과를 실기 수석으로 입학해 이탈리아 유학길에 올랐고 산타 체칠리아 음악원을 단 이 년 만에 졸업한 뒤 세계 무대를 휩쓸었다. 천구백팔십육 년 리골레토의 질다 역으로 화려하게 데뷔한 그는 아시아인 최초로 세계 오 대 오페라 극장을 모두 섭렵한 프리마돈나로 우뚝 섰다. 지휘자 카라얀은 그녀의 목소리를 신이 내린 선물이라 찬사했고 프랑스 르몽드는 요정도 귀를 기울인다고 표현했다. 선화예고 동문으로서 예술로 한국을 빛낸 두 여성의 우정은 문화예술 발전에 대한 공통된 열정으로 이어지고 있다.